공주 유구는 살기 좋아요. 가보니까.
공주여고.
네. 그 선생님 여기는 처음이세요, 이쪽은?
완전 처음이에요. 태백 자체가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세요? 아, 저도 이거 처음 올라가 봅니다, 여기를.
철암역 앞 산자락에 형성되어 있는 마을인 삼방동입니다. 석탄 산업의 호황으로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빈 공간만 있으면 집을 짓고 살았던 곳입니다. 다닥다닥 붙어있는 집들 사이로 좁은 골목길이 미로처럼 얽혀있는 달동네입니다. 1963년부터 1980년까지 실업문제 해소와 외화 획득을 위하여 한국 정부에서 독일에 파견한 7,900여 명의 광부를 일컫습니다. 1960년대에 열악한 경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정부는 광부와 간호사 같은 노동력의 해외 송출을 추진했습니다. 기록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파독 광부들은 독일에서 번 외화를 한국의 송금에 통화 안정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145개 탄광 중에 지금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게 딱 4개 남아 있습니다. 태백시에 1개, 삼척군 삼척시에 대한석탄공사 도계광업소 경동탄광, 저 전라도 쪽에 백내안에서 탄을 패가지고 나와서 못 쓰는 걸 골라내고 상품을 만드는 공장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저 위에 올라가서 봤을 때 저쪽에
까치발 건물입니다. 강원도 태백시 철암동 일대 해발 600m에 위치한 철암동은 철암천이 흘러 긴 협곡에 사택을 지으면서 형성된 전형적인 탄광촌입니다. 철암이 석탄과 인연을 맺게 된 것은 일제가 이곳에 장성탄광을 개발하면서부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천에 줄지어 서 있는 5, 60년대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까치발 건물들이 이제는 보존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이 되어버렸습니다.